Trust Wallet의 Buy+ 출시와 Binance Connect의 역할. Binance Connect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기능 Buy+를 출시하여 암호화폐 접근성을 간소화했습니다. Solana에서 직접 카드 및 현지 통화를 사용하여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사용자는 Trust Wallet 앱을 떠나지 않고도 이러한 거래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은 Binance Connect의 법정 화폐에서 암호화폐로의 전환 인프라를 활용하여 Buy+는 사용자가 암호화폐를 구매하는 과정을 단순화하여 복잡한 암호화폐 작업을 이해하지 못하는 신규 사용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만약 특정 토큰이 Binance Connect에서 직접 지원되지 않는 경우, Buy+는 자동으로 필요한 기본 토큰을 먼저 구매한 후 이를 Trust Wallet 내에서 교환하는 두 단계의 과정을 통해 거래를 완료합니다. 직접 구매: 사용자는 카드, Google Pay 등 다양한 결제 수단을 통해 암호화폐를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자산 소유권 유지. 모든 거래는 사용자가 자산을 완전히 소유한 상태에서 이루어지며 규제 준수. Binance Connect는 글로벌 유동성과 규제 준수를 기반으로 하여 다양한 결제 경로를 제공합니다. 그러나 현재 Buy+ 기능은 특정 지역, 예, 영국 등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Trust Wallet의 Buy+ 기능은 암호화폐 구매를 보다 직관적이고 접근 가능하게 만들어 웹3 기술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는데 기여하고 있습니다. 이는 특히 암호화폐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사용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귀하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. 비트코인 기반 Layer 2 결제 엔진, 미로페이의 AI 기반 결제 플랫폼 감사드립니다.